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백이 이렇게 하나 이제 단수 쳐서 흑돌을 잡아뒀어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흑이 한 점밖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만만하게 보고 손을 뺀 이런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흑이 아주 큰 일을 만들 수가 있는데 패만 내도 지금 대성공이죠. 하지만 백돌들을 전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 너무나 당연하죠. 여기를 빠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백이 이렇게 틀어 막습니다. 여기서가 중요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이제 젖혀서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데 이게 단수 치면 이어서 백돌들이 그냥 깔끔하게 잡히거든요. 하지만 흑이 젖힐 때 백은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아니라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 쳐서 이제는 패가 되는 거죠. 흑이 이으면 단수 쳐서 이 흑돌들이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백이 먹여치면 흑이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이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백이 막을 때 젖히는 거 말고 이렇게 치중 가는 것도 있는데 막으면 틀어 막으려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나만의 수읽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흑이 치중할 때 백은 틀어 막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젖혀서 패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젖히거나 치중하는 게 뭔가 백한테 직접적으로 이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뭔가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흑에게 좋은 수는 이렇게 가만히 빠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틀어 막으면은 붙이고요. 젖히면 단수치고 이을 때 단수 쳐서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바깥쪽에서 백이 젖혀도 흑이 밀고 들어가고요. 밀면은 단수치고 이을 때 틀어 막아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이 그냥 빠지고요. 백이 틀어 막을 때 이렇게 빠지는 요 수수는 아주 멋진 이런 수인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정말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